선거법은 바로 국민 밥그릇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킵니다. 선거가, 우리 다 같이 한번 하죠. 선거가 민생이다. 선거가 민생이다. 선거법이 민생법이다. 선거법이 민생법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좌파가 의회를 점거하는 그 선거법 결단코 막겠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패스트트랙에 올린 선거법, 공수처법, 이 투쟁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장외 투쟁을 계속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패스트트랙의 철회가 있다면 언제든지 국회에 복귀해서 우리 챙겨야 할 일들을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선거제도는 제가 자유한국당 책임자입니다. 여러분, 민주당, 민평당, 바른미래당 이런 분들끼리 야합한 선거제도로 저희가 총선을 치러야 됩니까? 승복할 수 있습니까?
신속 처리 안건 지정 동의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선거는 민생입니다. 선거제가 바로 민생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 어디서 논의합니까? 국회에서 논의합니다. 이번 패스트트랙 강행으로 추진하는 선거제도는 한마디로 여당과 그에 동조하는 여권 세력으로 국회를 채우겠다는 발상입니다. 결국 이 정부 경제 폭망의 주범, 소득주도 성장 정책, 내년 선거 이번 선거제로 한다면 가속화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왜 거리로 나왔을까요? 여러분, 저희는 국회에서 열심히 투쟁했습니다. 왜? 대한민국의 민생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이거 국회의원들 밥그릇 싸움 아니냐고. 아닙니다, 여러분. 왜 저희가 반대했을까요? 아무도 모르는 선거법, 내가 찍은 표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선거법은 결국 좌파 세력이 우리 대한민국 의회의 절반 이상을 반드시 안정적으로 차지하게 만드는 법이기 때문에 저희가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선거법하고 관련이 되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국회에서 우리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논의합니다. 국회에서 경제 관련 법 이런 거 다 논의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선거가 민생이다. 선거법이 민생이다. 이런 선거법으로 하면 지금 이 정부 경제 폭망하게 한 소득주도 성장 더 가속화됩니다. 더 강화됩니다. 좌파 사회주의 실험정책 그 이상이 됩니다. 그대로 두셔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나섰습니다. 선거법은 바로 국민 밥그릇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킵니다. 선거가, 우리 다 같이 한번 하죠. 선거가 민생이다. 선거법이 민생법이다.
문재인 선거법은 네모다. 나경원 대표께서는 저 네모 안에 무엇을 넣으시겠습니까?
제가 아마 좌파 집권 연장법이다 이렇게 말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민생 파탄법이다 이렇게 저는 이야기합니다. 왜냐? 문재인 선거법대로 하면은 결국은 좌파 세력이 과반을 안정적으로 확보해서 조금만 잘하면 개헌 확보선까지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선거법이기 때문에 지금 안 그래도 좌파 사회주의적 경제정책 때문에 지금 굉장히 민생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년에 이 국회 내에서 이 좌파 세력이 과반을 훌쩍 넘어서 이제 개헌 확보선까지 한다면 저희 대한민국의 정책은 왼쪽으로 한참 좌극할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민생이 더욱 파탄날 것이다. 그래서 제가 문재인 선거법은 민생 파탄법이다 이렇게 정의하겠습니다.
네, 선거법이 정치 문제인지 알았는데 이것이 곧 경제 문제이자 민생 파탄의 문제다라고 정의를 해주셨습니다. 정말 명쾌한 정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정작 패스트트랙을 태워야 할 법안은 민생 법안들입니다. 지금 패스트트랙 가지고 싸울 때 아닙니다. 민생 법안보다 선거법이 더 급합니까? 여러분, 선거법 그것 때문에 지금 살만해졌습니까? 이 정부가 우리가 장외투쟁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든 그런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 유야무야 적절히 어떤 한 행보를 했다 하는 것으로 마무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처음 시작했던 잘못된 부분들이 고쳐지지 않으면 이 투쟁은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못된 패스트트랙을 철회하고 사과를 하면 바로 국회에 들어가서 국회 밖에서 챙겼던 민생, 경제, 국회 안에서 함께 각 정당들과 함께 챙겨나가는 그 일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민생 대장정을 통해서 우리 보수가 결집해야 되겠다, 또는 외연을 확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갖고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진행 과정에서도 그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국민들의 마음을 얻고 또 국민들의 아픔을 직접 목격하고 그리고 필요한 일들을 밤에 들어가면 또 정리하고 메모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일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과적으로 보일 때 보수 저희 단합에는 도움이 됐지만 또 이렇게 외연의 확장에는 아쉬움이 있었다, 이런 평가를 하신다면 그것도 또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네, 우리의 자랑스러운 황교안 대표입니다. 당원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함성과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황교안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제가 민생 대장정 국민들 만났습니다. 상인 만나고 자영업자 만났습니다. 기업하는 사람도 만나고 청년도 만나고 어머니도 만나고 할머니 할아버지 만났습니다. 다 울고 있습니다. 정말 제 가슴이 찢어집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런 정부 이제 하는 일이 뭐냐? 패스트트랙 태워가지고 선거법 개정해서 국회 장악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국민들은 어떠냐? 선거법 패스트트랙에 대해서 반수 이상이 안 된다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당의 선거법 국회가 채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이 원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이 원하는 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대표께서 민생대장정을 다녀오셨습니다. 이 파탄나는 민생 현장, 국회가 희망을 만들어 가야 될 것입니다. 저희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은 그동안 누차 국회 정상화를 위해서 많은 제안을 했습니다. 많이 양보했습니다.
지난 주말로 자유한국당이 장외 집회를 끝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제발 국회로 돌아와서 민생 입법도 하고 추경도 통과시킨 역할을 하루빨리 해주시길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국회 정상화는 외면하면서 괜히 민생 챙기는 척 코스프레 하다가 뜻대로 안 되니까 어거지를 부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황교안 대표가 엊그제 국민 민생은 지옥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그때 황교안 대표는 박근혜 정권의 국무총리를 하면서 과연 뭘 했습니까? 경제적인 상황이 하루아침에 이렇게 됩니까? 과거의 business friendly 그리고 대기업 중심의 기득권 구조의 경제 구조를 만들음으로 해서 결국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거기에 조금이라도 책임을 느낀다면 민생 문제를 제대로 해결해야 되는데 과거 그 정권과 그 정당인 어떻게 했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을지로위원회와 민주당 그리고 민생 현장에서 요구하는 그 많은 법들을 한번 제대로 살펴보기나 했습니까?
좌파 독재, 좌파 영구집권을 위한 마지막 퍼즐이 이제 내년 총선을 통해서 의회 권력을 장악하는 것이고.
우리 당의 요구사항은 아주 명확하고 간결합니다. 패스트트랙 철회와 사과와 그리고 민생국회의 정상화입니다. 여당에게 다시 촉구합니다. 결자해지하십시오. 첫 번째 사과하고, 그리고 패스트트랙 태운 법안 철회하고, 그리고 세 번째, 국회는 열어서 해야 될 일이 민생국회입니다. 민생국회.